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저희 치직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울프 이재완입니다. 이번 주 울슐랭 가이드 서머 이 주차 미리 보는 뭐 패치나 이번 주 메타 픽은 뭐가 있었나 짧게 한번 훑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서머 일 주차 이 화고요. 그래서 주간 결산, 랭킹 뭐 이런 거 매주 있었던 거 베스트 픽, 그리고 메타 픽. 어, 이번 시즌이 시작하면서 뭐가 메타 픽이냐 요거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요것도 짧게 한번 훑어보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예정입니다. 치직 라이브에, 유튜브는 아직 없고요. 치직 라이브에 어, 삼성 오디세이와 저희 스틸 시리즈와 함께 하는데요. 이번 주는 스틸 시리즈로 가도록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그동안 여러분들께 지급을 해드렸었죠. 샘숭 오디세이 지 포, 어디서 봐도 선명한 화면을 채택하는 아이피에스 패널을 채택하고 있고요. 자유자재 스탠드와 고주사율 헤르츠를 가진 요 모니터를 지급을 했는데 이번 주는 여기 안 나가고 어, 스틸 시리즈 제품이 나간다. 그래서 스틸 시리즈 뭐가 좋냐? 일단 큐씨케이 엣지 패드가 있고요. 어, 마우스패드를 이제 많은 이 e스포츠 스타들이 선택하는 요 큐씨케이 엣지 마우스패드를 여러분들이 한번 또 선택을 해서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요. 요렇게 긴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거를 드리는 건 아니고 이번 주 이번 주는 요거를 드립니다. 스틸 시리즈 에이펙스 프로 어스라는 제품을 여러분께 드리고요. 유에스. 그래서 기계식 자석축 스위치 키보드를 가지고 있고요. Rapid trigger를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요 손가락을 뗀 순간 그, 예, 아시죠? 그 발로란트에 아주 유리한 그런 키보드를 여러분들께 지급을 해드린다는 점. 요겁니다. 요거 한번 사용 한번 해보시라. 요것만 있으면 여러분들도 프로게이머 도전은 해볼 수 있다. 음, 도전 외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주간 결산입니다. 자, 요렇게 찍었었죠. 이번 주 몇 점일까? 우선 D 플러스 기아가 제가 한 번 안 찍었는데 이게 D 플러스 기아가 한화생명을 완파를 했고요. 농심 피어엑스 성공하고 케이티 광동 프릭스, 이거는 진짜 이변이었죠. 광동 프릭스가 케이티를 정말 완파하면서 케이티의 난항이냐 아니면 광동 프릭스의 순항이냐, 요게 아주 되게 재밌는 주제였던 것 같은데 지금은 광동 프릭스가 좀 굉장히 잘하는 것 같아요. 느낌, 느낌 좋아 광동 프릭스. 다음 디알엑스 맞췄고요. 젠지 맞췄고 t1 맞췄고 광동 프릭스 맞췄고요. D 플러스 기아 맞췄고요. 한화생명 맞췄는데 마지막 뭐 젠지 티원전은 뭐 살짝쿵 아쉽게 됐다. 예, 조금 예, 한 끗 차. 그래서 순위표입니다. 젠지가 이 승 이 승으로 사 승 해서 세트 사 승, 사 승 영 패로 젠지가 일 등에 올라가 있고요. 밑에 광동, D 플러스 기아, 한화생명, 디알엑스, t1, 그다음에 피어엑스, 오케이브리온, 농심, 케이티 이렇게 있네요. 케이티가 지금 어, 꼴등에 박혀있다는 게 참 재밌는 그거죠. 케이티가 뭐 대진이 그렇게 나빴던, 나쁘긴 했죠. 지금 이 등, 삼 등에 있는 광동 프릭스와 디플러스 기아를 만났기 때문에 네, 그렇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 주차 피오지 순위는 루시드가 일 등을 차지하고 있고요. 루시드가 이제 백백백, 니달리, 뽀삐, 바이로 한 번씩. 되게 좀 멋있는 장면이었죠. 그 다음에 밑에 리퍼 선수, 안딜 선수, 도란 선수, 페이지 선수가 쫓아가고 있습니다. 황시드가 미쳤었어요. 일단 디플러스 기아의 이 승에는 루시드의 공이 정말 컸다. 정말 컸다. 그렇게 봐도 무방하다. 이렇게 생각이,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제 베스트 픽입니다. 뭐가 좋을까요? 자, 뭐가 좋을까? 일단은 제리가 있습니다. 제리가 육 승 영 패, 펜타 머신이죠. 어, 많은 팀들 디플러스 기아, 젠지, 광동 프릭스, 한화생명에서 고루 사용하면서 제리가 지금 아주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리가 지금 뭐 모난 점이 없어요. 라인전도 좋고, 라인전이 이제 구리지가 않아 더 이상. 왜냐면 룰루 같은 챔피언들과 쓰는 게 아니라 뭐 알리 뭐 이런 거랑 또 쓰기 때문에 라인전이 일단 구리지가 않고 한타가 너무 좋고, 그리고 static도 되게 잘 받는 것 같고, 네, 그래서 지금 제리가 좀 지표가 튀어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음으로는 알리가 있습니다. 알리도 지표가 좀 튀고 있는 느낌이 들기는 해요. 이제 알리가 보통 알, 레오나나 렐, 뭐 노틸 이런 거 상대로 나오는데, 노틸러스는 최근엔 다 밴이었고, 그래서 알리스타가 레오나와 렐 상대로 많이 나왔는데, 뭐 렐 상대로는 그냥 좋고, 레오나 상대로도 애초에 라인전도 좋은데 한타 구도도 지금 좋고, 그래서 워모그의 등장 이후로 이 챔피언들이 좀 튀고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제리알리 듀오가 굉장히 좀 오피 느낌이 난다? 사, 오에서 뽑을 만한 일 번 픽이라고 해야 되나? 음, 제리알리 느낌 되게 좋아요. 그래서 알리스타가 좀 튀고 있고, 마지막으로 바이가 많은 밴 픽에 좀 키 역할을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바이가 이제 니달리나 뭐 킨드, 킨드는 뭐 이제 한 번씩 나오는 거긴 하니까 뭐 이런 거 상대로도 한 번씩 나왔는데, 어, 요것도 되게 잘 나왔다. 바이도 이번에 좋은 이유 중에 하나는 그냥 체급이 높죠. 바이는 음, 억가도 좋고 체급이 높아가지고, 그래서 바이가 지금 되게 호성적을 기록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구린pick입니다. 구린pick. 뭐가 구리냐? 일단 일 번으로는 렐이 있습니다. 다 졌어요 거의. 이제 렐이 음, 지는 이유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그냥 체급이 구려. 왜냐면 이제 알리스타 댐감 있죠. 씨씨 좋죠. 그 다음에 레오나 방마방 증가 있죠. 씨씨 완전 좋죠. 노틸러스 확실한 그랩과 궁이 있죠. 마지막으로 렐이야. 일단 몸이 들어가야 되는 챔피언인데 이니시가 되게 확실하지도 않고 라인전이 그렇다고 그 탱포들에 비해 좋냐? 그것도 아니죠. 그래서 렐이 일단은 좀 많은 패배를 기록을 한 것 같고, 렐이 나올 때 보면은 되게 좀 애매할 때 많이 나와요. 애매할 때 뭐 노틸러스를 주고 렐을 한다던가 뭔가를 주고 렐을 한다던가, 그래서 렐이 좀 승률이 안 좋게 나오는 것도 있고, 일단 탱폿이 지금 사 대장이 있는데 저는 tier를 개인적으로 알리, 레오나, 노틸러스, 렐 순으로 보거든요. 근데 노틸러스는 되게 좀 특이한 챔피언이라 뭐 세나랑 합쳐질 수도 있고 여러, 여래저래 있어가지고 tier가 특수성이 좀 있는데 렐은 좀 약간 막내 역할? 꼬리 역할이다. 애매한데 왜 많이 나오냐고요? 이런 걸 다 주고 해서 알리 주고 렐하고 뭐 레오나 주고 렐하고 다 주고 이제 마지막으로 렐까지 가는 느낌이라서. 근데 그것도 있어요. 이게 하위권 팀에서 좀 많이 썼고 상위권 팀에서 또 은근 쓰긴 했네요. 예, 파이팅 해봐야겠죠. 다음 주에는 좀 다른 결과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예. 그 다음으로 세주아니가 있습니다. 세주아니가 buff는 받았지만 다른 챔피언들에 비해 특색이 좀 부족하죠. 뭐 jungling이 엄청 빠른 것도, gank이 엄청 좋은 것도, 한타가 엄청 좋은 것도 아니고, 요새 탱 그 비율은 보통 서포터에서 챙기니까 그래서 이런 마오카이나 바이 이런 거에 좀 밀리는 느낌이 좀 들지 않나. 왜냐면 뭐 top에서도 스카너, 크산테 이런 걸 해버리면 세주아니가 설 자리가 좀 애매해서. 음, 세주 맞아요. 세주랑 렐이랑 이미지가 좀 비슷해요. 얘네 둘이 되게 좀 각자 포지션에서 일 tier는 아니고 좀 약간 내려온 그 챔피언 느낌? 되게 애매해. 렐도 이런 알리, 레오나 이런 거에 밀리고, 세주도 마, 탱 쪽으로는 마오카이, 근딜 쪽으로는 이제 바이 쪽에 밀리니까 그래서 좀 애매하다. 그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으로 바루스입니다. 바루스가 요새 보면 특색이 좀 부족한 느낌이 들긴 해요. 씨씨 셔틀 느낌이 좀 많이 들고, 음, 챔피언이 되게 이래저래 활약하는 느낌은 잘 안 나온다는 느낌? 네, 맞아요. 바루스가 성적이 생각보다는 좀 별로야. 바루스 근데 나쁘진 않아. 이게 지표가 이번에 통계가 패배를 많이 기록했다고 해서 그렇게 막 엄청 나쁜 느낌은 아닌데, 그렇다고 막 좋은, 좋지도 않은 느낌? 예, 그냥 적당한 느낌? 남으면 하고 안 남으면 뭐, 예, 그런 느낌? 맞아요. 얘는 세주 렐보단 나. 얘네는 그냥 대놓고 약간 하위호환 느낌이 좀 나는데, 바루스는 그래도 뭐 나쁘진 않은 느낌? 괜찮은데 뭐 그 정도? 그 정도? 음, 바루스가 제리 상대로 전패한 거라 의미 있다고? 그것도 맞아. 바루스 제리 하면은 제리가 그냥 좋아 보이긴 해요. 육 렙 넘으면 제리가 kill각도 잡고. 자, 그래서 현재 meta pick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이거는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리그를 쭉, 쭉 봤을 때 뭐 엘피엘 통계나 그런 걸 봤을 때 약간 드는 생각입니다. 일단은 top에서는 요렇게 남아, 나와 있죠. 어, 럼블이 살아있으면 럼블 쪽으로 많이 가는 느낌이고, ban을 보시면, ban과 pick을 보시면 느낌이 좀 오는데, 뭐 거의 모든 팀이 럼블은 좀 껄끄러워해요. 그래서 럼블을 ban하는 팀이 많고, 럼블이 살면 보통 일 pick으로 간다. 네, 승률 같은 경우에는 럼블이 그냥 일 pick감이기 때문에 이 럼블의 사 승 오 패 이거는 뭐 큰 유의미한 그 수치는 아닌 것 같고, 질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는 그런 거라서 그래서 그런 느낌이고, 지금 스카너와 크산테가 아직도 좋다. 그래서 지금 ban pick률을 보시면 스카너는 ban pick률 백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고요. 보통 스카너를 주고 럼블을 하든 아니면 크산테를 하든 약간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top에서 이 스카너와 크산테로 좀 밸, 밸런스를 챙기고, 탱 밸런스를 챙기고, 혹은 럼블을 뽑고 서포트와 정글에서 탱 밸런스를 챙기는 느낌인데 둘 다 좋아 보여요. 럼블은 럼블이 좀 게임을 주도적으로 끌어나가줘야 되고, 만약에 이 스카너를 주고 한다고 했을 때 그래서 럼블이 좀 영향력을 끼쳐줘야 되고, 스카너를 했을 때는 뭐 top에서 라인전 무난하게 하다가 한타에서 좀 크랙 역할 그런 걸 좀 해줘야 되고, 크산테도 뭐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렇게 top 세 개 요 정도가 좀 메타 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트페는 뭐 굳이 막 뭐 한 번씩 나올 만한 픽? 나올 만한 픽? 그런 느낌? 정글은 좀 어지럽습니다. 근데 정글은 좀 어지러워요. 정글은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여기 이제 에이피 라인에 카서스까지 들어갑니다. 카서스는 브랜드에 비해서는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정글 탱 라인에 세주 나무가 있고, 나무도 그리고 에이피 쪽으로 좀 빠져도 되죠. 나무도 이제 리안드리를 요새는 많이 가기 때문에, 그래서 에이피 정글이 그렇게 따지면 네 개, 니달리, 탈리아, 마오카이, 그 다음에 이제 카서스 이렇게, 그리고 세주 있고요. 바이, 짜오, 비에고, 뽀삐인데, 그래서 요새는 에이디 에이피 맞추기가 되게 쉬워요. 에이디 에이피 맞추기가 되게 쉬워서 이런 정글들을 좀 많이 기용을 하고, 그래서 정글은 뭐 대놓고 일 픽감이 없어가지고 내려가는 경우도 엄청 많고, 뭐 위에서 뽑는다면 마오카이? 아니면 니달리? 이거 두 개 정도? 이거 말고는 바이 뭐 이 정도? 음, 탱 라인에서 좋은 거 마오카이, 에이피 라인에서 좋은 거 니달리, 에이디 라인에서 좋은 거 이제 바이, 뭐 이 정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에이디 에이피 밸런스 맞추는 게 이번 시즌 되게 좀 중요하다. 마오카이, 바이, 니달리 딱 요 삼 대장. 릴리아, 릴리아도 나쁘진 않은데 릴리아보다 좋은 챔피언들이 몇 개 있어가지고 좀 약간 티어가 밀린 느낌? 나쁘진 않아. 릴리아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랑 맞춰서 쓰기에 좋죠. 에이디 라인에 트리, 코르키, 요네, 제이스 이렇게 있고, 에이피 라인에 뭐 탈리아, 아지르, 흐웨이, 아우솔 뭐 이렇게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은 mid 에이디 에이피 맞추기가 되게 좋아가지고 좀 다양한 조합도 많이 나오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지르는 죽었다고 들었는데 아직 나오나 보네요. 아지르는 저도 좋다는 느낌은 안 들어요. 그러니까 지금 탈리아를 빼고는 아지르, 흐웨이, 아우솔 얘는 좋다는 느낌은 안 들어. 지금 딱 티어를 매기자면 그냥 트리가 영 티어 미드에서 트리, 코르키, 그 다음 탈리아, 그 다음 뭐 요네, 제이스 이런 느낌? 어, 아지르는 좀 상황 봐서 하는 느낌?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트리가 좀 지표를 잘 뽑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원딜 라인인데, 원딜 라인은 일단 세나가 있죠. 세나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세나 노틸은 확실히 느낌이 아직까진 괜찮은 것 같은데, 세나 노틸도 요새 나오는 뭐 제리알리나 뭐 진 플러스 알파, 코르키 플러스 알파에 비해서 그렇게까지 좋은지는 모르겠고, 예전 영 티어까지는 아니고 딱 그냥 할만한 느낌? 네. 그것도 있어요. 세나를 뽑으면 세나 플러스 서포까지 뽑아야 되는데 그럼 미드 정글을 못 뽑아서 그래서 더 애매해지는 느낌도 좀 있고, 음, 좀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그 다음으로 애쉬 바루스, util기 있는 뭐 적당한 원딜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애쉬보, 그러니까 바루스보다는 애쉬가 좀 튑니다. 애쉬 보통 원딜로 쓰고 바루스는 좀 승률이 안 좋은데 애쉬는 승률이 괜찮아요. 뭐 요새 아이템을 좀 잘 받는 것도 있고, 원래는 바루스가 애쉬보다 좋았는데 지금은 애쉬가 바루스보다 좀 좋아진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진이 있죠. 진 같은 경우에는 좋아요. 옛날에 그 진나구리 아니에요. 방관진은 진짜 개똥구리고 이제 치명진을 보통 많이 가는데 징수에다가 뭐 인피 뭐 이런 식으로 많이 가거든요. 데미지가 좀 살벌해요. 지금 진 좋음. 어. 이렇게 막 할 거 없어서 뽑는 픽도 아니고 그냥 좋아서 뽑는 픽이라고 보시면 돼요. 징수, 인피, 고연포 맞아. 뭐 그런 식으로. 그래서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코르키는 미드 원딜 swap pick이죠. 코르키도 지금 나쁘지 않아요. 원딜 쪽에서도 나쁘지 않아. 왜냐면 게틀링으로 라인 클리어나 뭐 인광탄, 그러니까 큐이 라인 클리어나 뭐 딜교도 지금 빡빡하게 잘 들어가고 있어서 원딜 쪽에서도 그렇게 나쁘진 않다. 심지어 이제 원딜에서는 라인 swap도 미드에서 좀 안 좋은 픽이 나왔을 때 상성상 원딜 쪽으로 돌리면서 미드 포지션도 좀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코르키도 나쁘지 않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리가 있죠. 제리? 저는 대놓고 좋아 보여요. 그냥 솔직히 말하면 뭐 red 삼 pick, blue 이, 삼 픽 무지성으로 꼽아도 되지 않나? 거의 그 정도. 약간 그런 느낌? 음, 그냥 그냥 좋아 보여. 음, 스태틱이랑 뭐 인피 뭐 이런 거 전부 막 스태틱, 나보리, 인피 전부 제리한테 좀 좋은 패치가 들어가가지고 약간 괜찮지 않나 싶고, 여기 없는 원딜들이 몇 개 있죠. 예를 들어 칼리. 칼리 되게 애매하다고 봅니다. 칼리 얘네 여섯 개에 비해 장점이 좀 애매하다? 칼리 되게 애매하다. 카이사는 확실한 장점이 있긴 하죠. 일단 아이템도 되게 잘 받고 픽도 이 챔피언들과 다르게 좀 특색이 있는데, 그래도 카, 카이사 쓸 거면 일단 얘네 먼저 생각을 해보고 그 다음에 카이사 생각해보자, 그런 느낌이기는 해요. 근데 그래도 칼리보단 카이사가 나은 듯? 여기 들어갈 만한 듯? 근데 픽이 몇 번 많이 나오진 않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즈리얼이랑 찍스가 있는데 찍스는 지금 메타에 좀 어울리긴 해요. mid 에이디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mid 에이디, 정글 에이디 뭐 이런 식으로 가면은 되게 세긴 하거든. 그래서 그 다음에 찍스를 넣는 느낌이라서 어 여기는 추가 안 됐는데 찍스도 뭐 은근 나름. 그리고 이즈리얼, 이즈리얼 버프 후에는 또 많이 나올 것 같은 느낌? 근데 이번 주부터 십사 점 일이야? 이번 주부터? 일, 이를 한 주만 하나? 이런 거 씨엘 유튜브를 보면 잘 나오긴 하는데 일, 이네. 뭐 의미 있는 패치는 이거 이거 정도인 듯? 애쉬 딜 조금 너프, 트페 너프, 스카너 조금 너프, 요거 세 개가 의미 있는 거고, 패치 버프는 이즈, 카르마 이 정도? 요네 뭐 방어력 좀 뭐 크게 막 엄청 그건 없다. 코르키랑 아트는 좀 조정, 이 정도. 그렇습니다. 이번에 코르키가 또 너프를 조금 받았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좀 모르겠고요. 이즈리얼이 좀 큰 버프를 받았기 때문에 이즈 카르마가 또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서포터는 요쪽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렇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알리, 레오나, 노틸러스, 렐 이렇게 좀 사 대장을 어, 이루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뭐 라칸도 그 밑에 살짝 따라가는 느낌이긴 해요. 이 정도. 그래서 이 알리스타 요런 탱포들이 좀 어, 워모그 수혜를 잘 받아서 좀 요새 좀 지표가 튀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합적으로 보자면 에이디에이피 딜 밸런스가 지금 되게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워모그 상향 이후에 뭐 탱 서폿이 좀 초강세를 띠고 있다. 그래서 정글에서 바이나 뭐 이런 챔피언들이 나올 수 있는 이유도 좀 서포트 일 탱으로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치명원딜이 value가 높다. 제리를 비롯해서 애쉬나 뭐 다른 진 이런 챔피언들도 value가 좀 좋아서 약간 한타가 재밌는 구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서로 이니시 잘 열어야 되고 좀 지속력도 되게 좋고. 자, 그래서 이 주의 명경기 뭐가 있었냐? 광동 프릭스와 케이티의 경기. 이제 리퍼 선수가 데뷔를 하면서 되게 재밌는 경기가 있었죠. 음, 방송인에서 원딜, 프로 원딜까지 요거 되게 재밌었고요. 그리고 케이티 디플러스 기아 요 경기도 되게 재밌었죠. 루시드 선수가 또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요것도 되게 재밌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주의 선수가 누구냐? 최고의 선수! 요거는 제일 잘한 선수라기보다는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뭐 그 주의 임팩트나 그런 거를 보시면 되는데, 아, 루시드! 루시드가 엄청 많네요. 저는 이번 주의 선수는 리퍼를 골랐습니다. 일단 데뷔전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준수한 활약을 보여줬고, 루시드도 엄청 잘했지만 잘한 거로 보면 루시드 선수가 좀 더 잘했다고 생각해요. 페이즈, 루시드 뭐 이런 선수들. 근데 리퍼 선수가 스토리가 좋잖아. 스토리가 좋으니까. 음, 그쵸? 피오지도 받고. 그래서 리퍼 선수를 이번 주는 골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승부 예측입니다. 마지막 승부 예측, 농심 광동 프릭스부터 시작인데요. 이번 주는 좀 약간 정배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광동 프릭스, 그 다음에 딥기 T1은 디플러스 기아 T1은 여기 뭐 T1 골랐고요. 케이티 젠지는 뭐 젠지, 디알엑스 피어엑스, 여기부터가 이제 고민의 좀 시작이었는데, 지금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디알엑스가 조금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디알엑스 이번 시즌 뭔가 좀 탈출구가 필요하다. 어떤 괜찮은 전략이나 뭐 그런 거를 좀 가져와야 되지 않을까. 좀 방향성의 수정이 좀 필요하다. 그렇게 생각이 좀 들기는 해요. 음, 아직 좀 잘 애매한 것 같아. 그 다음에 한화생명 골랐고요. T1과 광동 프릭스 요즘 위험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광동 프릭스 요새 기세가 너무 좋아가지고 T1이 좀 위험하다는 생각을 하긴 하고, 그 다음에 농심 디알엑스도 농심을 골랐고요. 디플러스 피어엑스도 디플러스 기아, 젠지 브리온까지는 여기로 갔고요. 한화생명과 케이티, 여기는 뭐 한화생명이죠. 음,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티가 좀 애매하긴 하지만 한화생명이 이기지 않을까? 케이티 되게 애매한 것 같아. 크스는 이렇게 보면 사 연패라고? 그렇긴 해. 이렇게 가면 케이티는 영 승 사 패야. 거의 정배주. 근데 케이티는 일 주차를 좀 잘 이겼어야 돼서 아쉽다고 볼 수 있죠. 하지만 뭐 컨디션 좋은 사람이 이긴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 스피드 울슐랭 가이드 끝났고요. 울슐랭 가이드에서 다뤘으면 하는 내용이나 보고 싶으신 내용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이나 치직 채팅으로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서머도 울프 치직 단독 송출이고요. 네이버 카페 울프랜드에서 많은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